안녕하세요. 올리브포스트 진행을 맡은 소영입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, 여러분. 벌써 새해가 밝았는데요. 오늘은 특별히 십 대들을 위한 올리브포스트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리고 오늘 십 대들을 위한 컨텐츠니까 옷도 조금 교복같이 입어봤어요. 안경도 이렇게 쓰고 다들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 올리브영을 찾는 십 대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했거든요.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그럼 올리브포스트 삼 화 시작해볼게요. 아자! 여러분, 학교 끝나고 올리브영 많이 가시죠? 올리브영에서 최초로 십 대 전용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. 바로 올리브 Hi-TEEN 멤버스인데요. 나 십 대인데 십 대 혜택 없어? 뭐 좋은 거 없나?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사일구 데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을 시작으로 매월 십사 일에서 십구 일에 일사일구 데이 행사를 진행을 하는데요. 만 원만 구매를 해도 무려 이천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천 원 쿠폰은 삼, 사만 원 정도 구매를 해야 사용할 수 있는데 십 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 원만 구매를 해도 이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쿠폰은 올리브영 앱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. 이 쿠폰은 온라인몰, 오프라인 매장 구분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천 원 할인 쿠폰 받았는데 뭐 사지? 고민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 가지 대표 상품 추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이 케어플러스 상처 커버 스팟 패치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어워즈라고 써져 있어요. 어워즈 상품인가 봐요. 뭐야, 심지어 일 위네? 패치 국소 케어 일 위 제품인데요. 제가 어워즈 제품은 뭐다? 보이면 바로 사야 된다. 뭐야, 백이 매 사십이 매 추가 증정이네요. 새학기에 친구한테 너 혹시 피부 고민 있니? 어떻게 알았어? 너 이거 써볼래? 너 진짜 감다살이다. 여러분 감다살 아세요? 감다살? 너 감 다 살아있다 이런 건데 여기, 여기 피디님들 다 몰라. 여러분들이랑 나만 아는 거야. 그래서 마이쮸 말고 이, 이런 패치 하나 주면은 바로 인기 등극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여러분 보이세요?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죠? 와, 많다. 저 이따가 하나 훔쳐도 모를 것 같아요. 이게 십 밀리미터, 이게 십이 밀리미터. 멀리서 보면 티 안 나. 티가 나면 이거 카메라가 좋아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티 안 나. 피부 좋은 척하기 딱 좋은 아이템입니다. 그 다음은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인데요. 마데카소사이드는 좀 이러이러한 효과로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. 트러블을 가라앉히고 나면은 흔적이 생기잖아요. 그럴 때 이 제품으로 좀 가라앉혀주는 거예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대로 또 주는 거. 이렇게 백매 백매가 된 대용량이에요. 제가 그래가지고 팍팍 쓰는데 한 반년은 쓴 것 같아요. 뭐가 더 들어있는데? 빤쭈 토끼가 들어있어요. 이 스티커. 이렇게 귀여운 키링도 준다고 해요. 이건 난 갖고 싶다. 제 친구들 중에 빤쭈 토끼 좋아하는 친구들 많거든요. 이거 갖다 주면은 걔 이제 생일 선물 끝이야. 안 줘도 돼. 가성비 있다 이거. 패드 열어볼게요. 어? 이거 앰플 많아가지고 얼굴에 튀긴 거 찍으셨어요? 어?
Oh my god! 찰랑찰랑 이거 봐. <gasps> 앰플 짱 많아. 오, 소리 봐. 에이에스엠알. 패드가 왜 이렇게 커? 빅 사이즈 원단이라더니 진짜 크다. 제 손이 진짜 큰데 이 정도면은 뺨 한쪽 다 올릴 수 있을 것 같아. 제이들은 이런 거 쟁여놔야 마음이 좀 편하더라. 백매 백매 주고 키링 주고 할인할 때 쟁이세요. 다음은 페리페라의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인데요. 십 대 여러분 틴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저도 틴트 쓰는데요. 그 중에 십 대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틴트로 가져와 봤습니다. 요즘 물가가 올라서 만 원으로는 틴트를 절대 못 사는데 이거 할인받으면 팔천 원대 틴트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너무 좋은데? 나 같으면은 한 두세 개 더 살 것 같아. 할인할 때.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었거든요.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겨우겨우 공수해온 아이입니다. 이거 웜 톤 제품이지만 쿨 톤인 저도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. Warm tone, cool tone 가릴 거 없이 좀 많이들 선호하는 틴트더라고요. 그래서 구하기가 어려운 건가 봐. 발라서 보여드릴게요. 어, 너무 이쁘다. 보이시나요? 색깔 너무 이쁘죠? 그래서 십 대 분들이 자연스럽게 틴트 쓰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 다음으로는 쿨 톤 추천템 오 호의 어쩔 체리입니다. 얘는 쿨 톤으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. 좀 체리 색깔인데 쿨 톤 여러분들은 체리 색깔이 좀 잘 어울리잖아요. 피부를 좀 밝혀주는데 도움을 준다. 좀 형광등 켜진 것처럼 이 광택감 보이세요? 광택감이 정말 좋죠. 이 페리페라 틴트가 가격도 착하고 색상도 정말 많이 있거든요. 뭐 살지 고민이 된다면은 이 두 제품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다음은 생리대를 추천해드릴게요. 마리솜의 생리대입니다. 얘는 시나모롤, 얘는 마이멜로디. 너무 귀엽죠? 그날일 때 기분이 되게 꿀꿀하잖아요. 이렇게 귀여운 걸 보면은 좀 마음이 풀릴 것 같아. 중형은 열네 매 들어있고요. 대형은 열두 매 들어있습니다. 좋아 좋아. 원래 생리대 사면은 가격대 고민이 좀 있거든요, 저는. 근데 이 두 개를 사도 만 원이 안 넘는다고 해요. 만 원도 안 넘는 이 제품에 다른 과자 같은 거 하나 넣어서 이천 원 할인 쿠폰 받아가지고 구매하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냠냠. 이렇게 네 가지 상품 소개해드렸는데요. 올리브 Hi-TEEN 멤버스 런칭 기념 특별한 이벤트를 또 준비했습니다. 그 이천 원 쿠폰을 온라인, 오프라인 어디서 쓰느냐에 따라 혜택이 달라지는데요. 오프라인 혜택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일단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이 틴 키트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. 중요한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 선착순입니다. 만 원만 구매를 해도 이 제품을 준다고 하니까 바로 달려가야겠죠? 일단 뜯어볼게요. 으, 나도 십 대 하고 싶다. 이거 여기도 써져 있어.
십사 세에서 십구 세라면 누구나. 너무 슬퍼. 보여드릴게요. 와, 많아. 여기까지 꽉 차가지고 올라온 거 보이세요? 쏟아볼게요, 여러분. 너무 많아. <gasps> 저 이거 쓰거든요? 이거 좋아요, 여러분. 더마 코스메틱의 최강자 라로슈포제. 사랑해. 그리고 여기도 클렌저. 이거 안 맞으면 이거 써보라고 클렌저도 두 개나 있어. 두피랑 머릿결 관리하는 제품이래요. 머릿결 관리는 십 대부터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안 그러면 저처럼 개털됩니다. 여기 안에 럭키 아이템도 있다고 해요. 이 럭키 아이템에 영화 쿠폰도 있다고 하는데요. 그 행운의 주인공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 제가 뺏으러 가게요. <laughs> 제가 또 누굽니까, 여러분? 제가 이거 조르고 졸라서 다섯 개 틴 키트를 받아왔거든요. 진짜 구하기 어려웠어요. 한정 수량이니까. 그래서 이 이벤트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십사 세에서 십구 세 올리브영 회원분들을 위한 이벤트니까요. 더보기란 꼭 보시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온라인몰에서 사용하면은 경품 응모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. 무려 백삼십사 명에게나 경품을 드린다고 합니다. 경품 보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내가 갖고 싶은 것만 다 넣어놨더라고. 왜 나 이 학년 팔 반인데 좀 안 되나? 아이패드 프로, 아크네 스튜디오 스카프, 이 틴키트도 주고 공차 타로 밀크티 기프티콘 이렇게 준다고 하니까요. 다 제가 좋아하는 것만 있거든요. 마지막으로 나 십 대 맞나 이렇게 궁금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올리브영 Hi-TEEN 멤버스는 만 십사 세에서 십구 세 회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. 올영에서 말하는 그 십 대가 바로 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주세요. 우리 일사일구 고객님들 지금처럼 새해에도 올리브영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올영티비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고 다음 포스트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 이거 받으시려면 댓글 이벤트 꼭 하세요.